어, 우리 국민의힘 당원과 지지층 사이에서 두 가지 갈증이 있었다.
음, 음. 아, 어떤 갈등이죠?
그 좌파들한테 쫄지 않고 좌파들이 무슨 프레임을 가지고 올 때 거기 굴복하지 않고 정면 돌파하는 투사에 대한 갈증이 하나 있었고, 두 번째가 제발 그 대도 않는 어설픈 통합 이야기 하지 말고 그 한동훈계와 한가발 떨거지들을 확실하게 정리할 수 있는 사람에 대한 갈증이 있었다.
음. 아. 음, 음. 아하.
여러분, 암이랑 통합을 할 수 있습니까?
음.
우리 몸에 암덩어리가 있고 종양이 자랐는데, 아, 그것도 이거 우리 신체 일부고 부모님이 물려주신 몸에서 난 암인데 우리가 암이랑 잘 통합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
내 몸의 일부라고?
하는 게 말이 돼요? 이런 이야기하면 어디 사이비라고 낙인 찍히는 거잖아요.
음. 음, 음.
아니, 그래도 한동훈과 친한계도 의원들이 그래도 우리 당 의원들이고 지금 의석수도 없는데 같이 가봐야죠, 같이 힘을 모아야죠라는 건 우리 몸에 자란 암덩어리랑 통합하자는 거랑 똑같아요.
음.
아닙니다.
음.
항암 치료하면 당장은 몸도 힘들고 머리도 좀 빠지고 이렇게 근력도 빠지고 삐쩍 마르지만 항암 치료를 하고 암덩어리를 잘라내야 다시 건강해질 수 있는 거잖아요.
그럼요, 그럼요. 어.
근데 이거를 계속 안고 가면 죽어요.
음.
온몸에 전이 돼가지고.
음.
맞잖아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설픈 통합이 아니라 확실하게 정리할 건 정리하겠다. 조경태 너 나가라. 이런 말하는 사람에 대한 갈증이 당원들에게 있었고, 그 갈증이 장동혁 돌풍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제가 뭐 결과를 예단할 수는 없고요.
음, 음.
뭐 결선을 갈 것 같은데 이 정도 어떤 당원들의 갈증이 장동혁 돌풍으로 투영됐다는 것 자체가 국민의힘과 보수 진영 정치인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적지 않다.
음. 음.
굉장히 큰 성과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